그날은 꿈자리가 뒤숭숭했다. 나는 원래 한 달에 한 번 꿈 꿀까 말까 하는 사람인데 그 주에는 일이 피곤했는지 꿈을 일주일에 3번이나 꾸고 정말 태어나서 처음 꾸는 이야기로 생생하게 기억날 꿈도 꾸어버리고 길 가다가 가방에 새똥을 맞는 더러운 상황도 생긴 주였다. 나는 새똥을 맞은 날 오는 길에 로또를 구매했다. 토요일 아침 일이 없다는 인력소장의 문자에 알바몬에서 당일 아르바이트를 기웃거리는 그날도 이삿짐센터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었다. 일은 힘들지만 항상 일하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이다. 나름대로 운동도 되고 기분이 좋았다. 오늘 길에는 막걸리를 사서 2병 먹고 해롱거린 상태로 시계를 보니 로또 추첨 시간 30분 전이었다. 나는 별 기대는 안 하고 누워서 폰을 만지작거리다 눈꺼풀이 스르륵 잠기는 걸 이기지 못한 채 잠을 들었다. 몇 시쯤 됐을까? 새벽에 화장실이 깨어나 볼일을 보고 누워서 몇 시쯤 됐다 보니 새벽 2시가 넘었다. 로또 확인을 할 생각보다 피곤한 몸을 달래는 게 우선이라 그대로 잠에 빠져버렸다고 지금 생각해보니 로또는 그냥 매주 있는 기부 행사라 생각했던 걸로 기억한다. 하지만 그 주는 기억해보면 이상한 꿈자리부터 새똥까지 뭔가 누군가가 나에게 신호를 주는 것 같았던 것 같다. 내가 당첨 사실을 알게 된 건 월요일이었다. 그날도 인력소에 들려 아침에 일거리를 받아 일을 나가 일당 11만 7천원 받고 집에 도착해서이다. 씻기 전 나는 외투 안쪽 호주머니에 로또가 잡히는 걸 느꼈고 찍어보았는데 당첨된 것이다. 그 기분은 정말 형언할 수 없는 전기를 맞은 기분이었다. 나는 QR코드를 찍어보고 1분 동안 가만히 서 있었던 걸로 기억한다. 그리고 로또 앱을 켜서 당첨 판매점을 확인했는데 내가 산 로또 판매점 두 곳에서 자동 수동 나온 거로 나왔다. 당첨자 수는 6명, 당첨 금액은 34억. 나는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별이 안 되어서 로또 종이 꺼내서 QR코드만 10번 넘게 찍어본 것 같다. 그리고 샤워할 때 꿈일까봐 찬물로 샤워했다. 샤워가 끝난 후 책상 위에 당첨 로또 용지를 바라보면서 뽀뽀도 하고 손으로 집어가며 눈으로 하나하나 당첨 번호를 다시 확인했다. 1등 맞다. 그것도 2장. 가슴이 떨려온다. 덩달아 갑자기 맥이 풀리며 현기증이 난다. 실감이 안 갔지만 이건 현실이었다. 나는 저녁에 아버지한테 드시고 싶으신 건 없으시냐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수육 보쌈집에 연락해 전 구간으로 하나 시켜서 같이 식사했다. 아버지한테 사실대로 이야기할지 고민을 조금 했지만 가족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기사로 몇 번 접했던 기억이 나서 평생 숨기기로 했다. 그날 밤 나는 혹시 모르는 로또 당첨 용지의 분실을 방지하기 위해 지퍼백에 로또 용지 2장을 넣어서 보관하였다. 정말 꿈꾸는 것 같아 잠이 오지 않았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어렴풋이 계획하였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가장 설렜던 것 같다.
당첨된 사실을 알고 다음날 찾으러 가는 그날. 아마 내가 죽기 전에 이날을 회상하면 죽음을 최소 10분을 연장할 정도로 흥분되고 잠을 제대로 못 이뤘던 것 같다. 원래 잠을 자면 누가 발로 차도 못 일어나는 타입인데 그날은 어렸을 적 놀이공원 가기 하루 전날처럼 잠을 깊게 이루지 못했다. 내일 입고 갈 옷부터 내일 당첨금 찾으러 갈 계획까지, 당첨금을 일부 찾아 빚을 변제하고 중고차를 쓴 데 바로 살 계획까지 잠이 오지 않던걸. 늦새벽 돼서 다시 잠을 잤었다. 아침에 눈을 떠보니 7시가 다 되어갔다가 되어갔다. 보통 일을 나가느라 알람이 없더라도 오시면 자동기상인데 잠을 설쳐서인지 일어나 보니 아버지는 출근하셨고 나 혼자였다. 일단 가장 먼저 한 건 어제 지퍼백에 넣어두었던 로또 용지부터 꺼내서 다시 QR코드를 찍어 확인한 일이었다. 다시 한번 1등인 걸 새삼스레 확인하고 씻고 나서 가방에 갈아입을 옷을 상하에 한 벌씩 준비해서 가방에 넣고 지하철을 타고 서대문역으로 향하였다. 출근 시간 지하철은 오랜만에 타는 건데 사람이 진짜 많다. 지옥철 그 자체이다. 지하철을 타고 가는 내내 외투 가슴 속 호주머니 부분을 자꾸만 접었었다. 그리고 오늘 길의 빚을 갚기 위해 동선부터 당첨금 수령 후 지하철역으로 내려가 옷을 한번 바꿔 입을 계획까지 일단 서대문역에 도착하였다. 나가보니 줄지어 있는 빌딩들 너무 멋있었다. 옛날에 광화문에 몇 번 와봤었지만 떨려서 흥분해서 그런지 더 멋있어 보이고 감회가 새로웠다. 6번 출구 앞으로 나와 농협 본점으로 들어갔다. 나는 로또 당첨자들이 5층으로 올라간다는 걸 주워들어 알았기 때문에 5층으로 올라갔다. 들어갈 때 보니 은행에 사람은 거의 없는 편이었다. 그리고 내가 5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를 타는 걸 아무도 관심 있게 보지는 않았다. 5층에 올라가니 작은 창구가 보였고 번호표를 뽑는 곳이 있길래 뽑았는데 대기 인원이 0명이라 바로 어떻게 오셨느냐고 하고 두 장을 주면서 물어봐서 지퍼백을 꺼내 로또 용지 당첨금 수령이요 말을 했다라고. 그랬더니 말을 하는 1등이세요? 라는 창구 직원한테 말하니 그렇다고 갑자기 말하더니 따라오라고 어느 방안으로 안내를 해줬다. 양복을 입은 그곳에는 기다리고 있었고 나에게 중년 남성이 청하였다. 그리고 이리와 앉기를 달라고 하여 신분증과 로또 용지를 확인 절차를 잠시만 따라야 한다며 기다려달라 구하였다. 10분쯤 지났을까? 중년 남성은 농협 통장이 있냐 나에게 물어보았고 나는 10년 전에 통장 하나가 만들어둔 생각나 통장은 분실했고 알았다고 했고 통장 카드 나에게 사인을 재발급 관련 서류 요청하였다. 그리고 카드로 찾는 나는 담당자에게 일일 하루 요청하였다. 수수료는 금액을 무제한으로 설정해달라고 1,000원 쌓이는지를 가지고 사라진 지 10여 분이 지났을 때 중년 남성은 좀 통장 한 개와 체크카드 한 개 로또 당첨 영수증을 방 안으로 들어왔다. 나에게 가지고 확인해보라 하였고 그는 어떻게 쓸 건지 물어보길래 당첨금을 빚부터 갚고 나는 일단 천천히 생각 중이라 답하였고 오늘은 바로 가봐야겠다고 너무 피곤해서 집으로 말하고 나중에 다시 상담을 받으러 오겠다고 약속하며 중년 남성의 한 장 받았다. 명함을 허겁지겁 나는 숨을 쉬었다. 은행 앞으로 나와서 숨을 길게 들이마시고 한번 통장을 열어. 그리고 숫자 확인을 하니 하나 둘 넷 셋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열 4천만 원. 총 세후 26억 8천만 원이라는 돈이 52억 들렸다. 내려가 통장에 찍혀 있었다. 지하철역으로 내려가 화장실을 대변 칸에서 가지고 온 옷을 가방 안에 갈아입고 외투도 벗어 모자도 쓰고 가방은 넣었다. 미리 가지고 온 다른 사람으로 대형 쇼핑백에 넣어 완벽하게 변장하였다. 지하철을 타고 그리고 한두 정거장을 닫히기 전 가다 무니 택시를 타고 뛰어나가 집으로 향하였다. 집에 도착한 후 가지고 나다가 통장을 열어 다시 보고 통장은 볼까봐 태워버렸다. 혹여나 누가 그랬었다. 어차피 요즘 같은 인터넷 뱅킹 시대에 필요 없으니 통장은 가장 먼저. 집에 온 후 내가 당첨된 이후 로또 쇼핑이었다. 한 일은 집 앞 가서 사고 싶은 백화점으로 맘에 드는 옷 두 벌, 상의 바지 두 벌, 외투 한 벌 사고 나니 60만 원 정도 나오더라. 60만 원이면 인력소에서 벌어야 하는 건데. 결제하고 6일은 백화점 나오는 길에는 씁쓸한 감정이 기쁨도 기쁨이지만 드는 건 어쩔 수 없었다. 집으로 가 새로 산 옷들도 옷을 갈아입고 걸어두고 시간을 보니 옷걸이에 오후 2시였다. 오늘 할 일이 더 남았다. 마음 같아서는 푹 쉬고 싶은데 그냥 집에서 빚을 먼저 갚아야 했다. 빚내가 가진 돈의 금액도 크지 않았다. 비하면 2천만 원. 당첨 이전에는 큰 돈이었지만 부담되는 돈이 아니었다. 이제는 나에게 그리 빚을 갚기 위해 가상계좌를 받아 전화를 해서 입금했다. 전액. 입금 후 30분 지났을 무렵 담당자에게 모든 빚이 완제됐다고 연락이 왔다. 이제 끝이 났다. 그리고 더 가기로 했다. 내일은 인력소를 하루. 그동안 알게 모르게 인력소에서 알고 지낸 술 한잔 형님들 동생들 불러서 사기로 했다. 당연히 술 사는 이유는 새로운 직장에 취업했다고 시험 준비를 했다고 그동안 주위 사람들에게 인력소 소장이나 둘러댔다 둘러댔다. 평소 평판이 나쁘지 않은 탓인가? 아니면 젊은 사람이 막노동하는 걸가 여인 여겼던 탓인가 모두 축하해 주었다. 다시는 노가다 하러 오지 말라고. 좋은 직장 축하한다고. 인력일을 하는 동안 허탈하기도 허탈하고 이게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시간도 빨리 가고 다시는 먼지 먹을 걱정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맘도 편하고 맘이 편하니 사람이 부드러워지는 것 같았다. 평소에도 성격이 나쁘지 않지만 그날은 더 그랬던 것 같다. 일하다 누가 태클 걸면 기분이 상할 법도 한데 그냥 너무 기분이 좋았다. 무사히 인력 일을 마친 후 시간 되는 형님 동생들을 불러서 인력소 근처 국밥집에 가서 국밥에 수육 술도 적당히 시켜 밥을 한 끼 먹었다. 막노동하는 사람 중에 사연 없는 사람 어디 있겠느냐. 왕년에 내가 잘 나가고 어쩌고저쩌고 항상 듣는 이야기지만 앞으로는 이런 이야기도 못 들을 생각하니 조금은 슬펐다.
나름대로 막노동도 정이 들었었던 것 같다. 말하길 막노동하는 사람치고 못된 사람 별로 없다고 하던데 내가 보기엔 못되고 머리 좋은 사람들은 막노동 대신 사기를 칠 것 같다. 아무튼 집으로 돌아와 앞으로의 계획을 생각해 보았다. 아무래도 현대기아 중고차 한 대는 사서 공무원 공부를 해볼 생각이었다. 내가 예전에 빚 때문에 법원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친절한 공무원이 생각이 났다. 앞으로 돈 걱정 없으니 나도 남들처럼 안정적인 직장에 예쁘고 착한 여자친구 만나서 연애하다 결혼해서 적당히 괜찮은 집도 사고 부인 닮은 예쁜 딸 바보 아버지가 되고 싶었던 게 꿈이었다. 이제는 그 꿈을 맘껏 이룰 수 있으니 너무 기분이 좋았다. 다들 행복하게 살아라.